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이스피싱 문자나 전화 한 번쯤 받아보셨죠? 여러 번 경험하신 분도 계실 텐데요. 이 보이스피싱이 나날이 지능화되어서 자칫 부주의하다가는 금융사기 당하기 십상입니다. 어, 주변 지인들이 최신 수법이라면서 단톡방에 올리면서 공유하기도 하는데요. 어, 정말 문자 열어보는 것도 두렵고 어, 모르는 전화번호로 전화가 걸려오면은 경계하게 되고요. 정말 매일매일이 불안하기 짝이 없습니다. 금융감독원 집계 결과 지난 이천이십삼 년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은 작년보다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피해 금액은 대출 빙자형, 지인 사칭형, 기관 사칭형 순으로 많았다고 합니다. 그럼 보이스피싱 당했을 적에 내 돈을 다 날리고야 마는 걸까요? 한숨 돌릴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올해부터 은행권에서 보이스피싱 금융사기에 일정 부분 책임을 지는 자율배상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제도를 활용하시면 피해 금액을 일정 부분 돌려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안 당하는 게 상책이지만은 혹여나 아차하는 순간, 어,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제도가 있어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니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럼 자율배상제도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 최근 유행하는 보이스피싱 사례와 주의사항도 알아보겠습니다. 은행권 자율배상제도는, 어, 책임 분담 기준 제도라고도 하는데요. 비대면 보이스피싱 사고 발생 시 금융회사가 일정 부분 책임을 분담하는 제도입니다. 금융감독원과 은행이 비대면 금융, 어, 사고 예방 추진을 위한 협약을 체결한 데 따른 조치이고요. 금융회사의 보이스피싱 사고 예방 노력을 유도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이제 은행권도 일정 부분 책임을 지기 때문에 보이스피싱에 보다 적극적으로 대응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자율배상 제도를 활용해서 실제 배상을 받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십 대 초반의 A씨는 지인을 사칭하는 사기범이 발송한 모바일 부고장에 포함된 유알엘을 클릭했습니다. 사기범은 이를 통해서 A씨 휴대폰에 악성 앱을 설치하고 휴대폰 내 저장된 개인정보를 탈취했습니다. 이후에 알뜰폰 개통 및 신규 인증서를 발급한 후 A은행 계좌에 있는 총 팔백오십만 원의 예금을 타 은행에 이체 후 출금했습니다. 어, 이렇게 피해 사실을 확인한 A씨는 피해를 입은 팔백오십만 원에 대해서 A은행에 비대면 금융사고 책임분담 기준에 따른 자율배상을 신청했습니다. A은행은 휴대폰 내 신분증 사진을 저장하는 등 A씨의 과실이 있었으나 은행의 사고 예방 노력을 종합 고려해서 백이십칠만 오천 원을 배상하였습니다. 전액 배상은 아니지만 일부분 돌려받은 사례입니다.
그럼 자율배상제도 신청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보이스피싱 등 비대면 금융사고가 발생하면 일일이 통합신고센터나 은행 콜센터로 전화해서 즉시 지급정지 요청을 해야 합니다. 다음 피해가 발생하면 본인의 계좌가 개설되어 있는 은행에 전화를 해서 상담을 받으신 후에 자율, 어, 배상제도에 해당되는지 알아보셔야 합니다. 다음에 필요 서류를 안내받으셔서 제출하면 되는데요. 배상 신청서, 수사기관 사건 사고 하실, 사실 확인원, 진술조서 등을 은행에 제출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이 자율배상 제도는 올해부터 실시된 제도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후에 발생한 피해분에 대해서만 어, 어, 배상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 본인이 직접 송금한 거래 등 일부 거래에 대해서는 책임 분담 기준 적용 대상에서 제외될 수가 있고요. 이 경우에는 우리원 분쟁 신청이나 소송 등을 통해서 별도 대응이 가능합니다. 배상 금액은 통신사기 피해 환급법상 피해 환급금 결정 및 피해 사항에 대한 은행의 사고가 조사, 사고 조사가 이루어진 다음에 결정이 되는데요. 이후에 은행의 사고 예방 노력과 소비자, 즉 고객의 과실 정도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배상 금액이 결정됩니다. 은행은 고객 확인 절차, 이상거래 탐지 시스템 등 어, 금융사고 예방 활동에 충실히 어, 수행을 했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노력 정도를 평가를 하고요. 소비자, 즉 고객은 주민등록증, 휴대전화, 비밀번호 등의 관리를 소홀히 해서 제삼자에게 제공했는지 여부 등을 고려해서 과실 정도를 평가하게 됩니다. 배상 시기는 피해 발생에 대한 은행의 사고 조사 이후에 최종 결정이 되기 때문에 실제 지급까지는 최소 이 개월 이상 소요됩니다. 때문에 사고 발생 후에 최대한 빨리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에는 요즘 유행하는 신종 보이스피싱 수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가족의 얼굴과 목소리를 흉내내는 에이아이 피싱이 유행하고 있는데요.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해서 개인 에스엔에스 영상을 조작해서 얼굴을 합성하고 목소리를 만들어내는 수법입니다. 최근 자녀의 얼굴과 목소리를 조작해서 가족들에게 돈을 요구하는 사례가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를 이용한 이런 딥보이스는 억양과 호흡, 침묵까지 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 가족의 음성과 구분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에스엔에스에 음성이 포함된 게시물을 올릴 때는 특히, 어, 주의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그 의심스러울 경우에는 일단 전화를 끊고 당사자나 또는 주변 지인들에게 확인을 하는 것이, 어, 가장 빠르고 안전한 예방법입니다.
그리고 택배나 금융기관을 사칭해서 개인정보를 빼내는 수법도 유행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택배가 반송되었으니 배송 주소를, 어, 배송 주소를 수정해 주세요라는 문자입니다. 어, 특히 공공기관이나 금융기관에서는 어떤 경우에도 전화나 문자 메시지를 이용해서 개인정보나 금융거래 정보를 알려달라고 하거나 특정 인터넷 사이트에 입력을 요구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이러한 전화나 문자를 받은 경우에는 일체, 일체 응대하지 않는 것이 좋겠고요. 지인을 사칭해서 모바일 부고장을 날리기도 하는데요. 여기에 들어있는 유알엘 주소는 악성 코드가 설치되거나 피싱 사이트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절대로 그 해당 사이트를 클릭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실명 확인 인증표를 사진으로 찍어서 휴대폰에 저장하거나 휴대폰 메모장에 계좌번호, 계좌 비밀번호 등을 게재하는 행위는 개인정보가 유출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주변인들과 최신 보이스피싱 수법을 공유하시면서 조심조심 또 조심하면서 황당한 일을 겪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보이스피싱을 당했다면, 어, 즉시 은행에 전화를 걸어서 지급 중, 지급 정지 요청을 하시고요. 자율배상 제도를 꼭 기억하셔서 피해액을 보상받을 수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